안녕하세요. 없대연봉의 재테크 자기개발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주식, 코인 하지 마세요 라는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제가 증권사 다닐 때는 코인에 대한 개념이 잡히지 않았을 때였어요. 코인이 없진 않았지만 지금같이 활성화되고, 활성화? 코인 갖고 뭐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활성화라기는 좀 그렇고 코인 같은 거 투기처가 없었어요. 그래서 주식 얘기를 먼저 할게요. 주식은 아무리 전문가라도요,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 없습니다. 주식하면 누구 생각나죠? 워렌버핏. 워렌버핏이 중학교 때부터 주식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지금 워렌버핏 나이가 엄청나게 많죠. 거의 사실 평생을 주식 투자를 했던 사람인데, 이 사람의 지금까지 벌어놓은 총 자산을 연평균으로 환산하면 약 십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왔다 갔다 한다고 하는데요. 다시 얘기하면 일 년에 주식 투자로 십삼 퍼센트 정도 수익을 매년 내잖아요. 그러면 워렌버핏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지구상에 주식 투자로 워렌버핏보다 돈을 더 많이 벌었거나 워렌버핏에 근접한 사람이 없죠. 그 뜻은 전 세계 어느 누구도 십삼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근데 주변에 보세요. 지금은 주식이 개 박살났으니까 주식 얘기 잘 안 하죠. 근데 작년만 해도 어떻습니까? 주식으로 뭐 삼백 퍼센트를 벌었니, 사백 퍼센트를 벌었니, 대박이 터졌니, 뭐 몇천만 갖고 시작했는데 뭐 집을 샀니, 이런 얘기 많이 들었죠. 저한테도 많이 물어봐요. 너는 증권사도 다녀봤고 똑똑하고 그 정도 지식이 있는데 주식 투자를 왜 안 하냐? 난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을 본 적이 없다. 그랬더니 왜 없냐? 주변에 이런 사람도 있다. 몇십 프로, 몇백 프로 집도 산 사람. 중간에 어느 순간 돈 잘 번 거는 누구나 얘기할 수 있다. 내 주식 인생에 가장 잘 나갔던 시기만 얘기하면 돈 못 번 사람 없어요. 근데 그 사람들의 끝이 뭐냐 이거죠. 주식을 안 하던 사람이 그 주식 세계에 들어오는 건 상승장에 들어와요. 상승장에는요, 아무거나 찍어도 어지간해서 돈을 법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수익률은 사람마다 기준이 다르지만 처음 들어가는 사람들은요, 십 퍼센트만 나도요, 우와 대박이다, 적금 들어서 십 퍼센트 어떻게 수익을 냅니까? 그렇게 시작을 하다가 하락장에 오게 되면 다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상승장에 들어와서 초반에 수익을 내는 걸 보고 자기가 주식을 잘하는 줄 알아 착각을 해요. 그리고 어느 정도 공부를 하겠죠. 뭐 주식 책도 보고 동호회도 나가고 사람들끼리 또 커피 마시면서 주식 얘기하고, 그 자체가 마치 내가 부자가 된 것 같이 나도 이제 투자자가 된 듯한 착각을 막 일으키고 좀 할 줄 안다 이런 착각을 일으키게 되는 삶을 좀 살다가 무너지면 주식 얘기 안 하죠. 내 돈이 결국에는 계속 증가해야 주식 투자로 돈을 버는 건데 어느 순간 살짝 벌었던 그 얘기만 해대면 그게 돈을 버는 거예요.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 그래서 없다는 거예요. 물론 아예 없진 않아요. 누군가가 뭐 워렌버핏처럼 수십조, 수백조 자산을 갖는 게 성공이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말 그대로 아니 진짜로 주식 조금 해서 집 산 사람, 뭐 좋은 차 사는 사람, 주식이 본업인 사람 분명히 존재합니다. 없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시드머니가 있어야 되고요. 잃을 때도 분명히 있고 그거를 계속 헤쳐나가면서 사는 거죠. 주식 투자해갖고 수십억, 수백억 정도 자산 운영하시는 분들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런 <laughs> 사람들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자라고 하시면 안 돼요. 투자랑 투기랑 다른 거 아시죠? 여러분들은 주식 투자가 아니라 주식 투기예요. 왠지 말씀드릴게요. 본인이 투자한 회사 뭐 하는 회사인지는 아세요? 물어보면 십중팔구 대답 못해요. 대형주를 들어가도 그 회사가 뭐 하는 회사인지 몰라요. 카카오, 네이버, 삼성전자 이런 걸 하시는 사람들도요. 삼성이 뭐 하는 회사인 줄 알아? 카카오가 뭐 하는 회사인 줄 알아? 대답을 잘 못해요. 진짜로요. 네이버? 검색하는 회사잖아. 그럼 검색하는 회사 맞지. 네이버는 뭘로 돈을 버는 줄 알아? 이러면은 대답 못해요. 정보가 이거밖에 없는데 자기가 네이버 주식을 샀다고 자기가 내 주식 투자하는 거예요. 네이버가 뭐 하는 회사야? 포털 검색하는 회사고 광고? 네이버 쇼핑? 뭐 이런 거 하는 회사 아니야? 이게 그 회사에 대해서 아는 건가요? 삼성 뭐 하는 회사야? 삼성 핸드폰 만들지. 이게 삼성에 대해서 아는 거냐고요. 대부분 십중팔구 그렇다는 거죠. 근데 자기가 뭘 아는 것처럼 막 주식 투자했고 내가 뭐 삼성을 샀고 뭐 대, 어, 네이버를 샀고 대형주 내가 갖고 있고 막 포트폴리오 짰고 막 개소리하고 있는 거죠. 그래도 이렇게 알려져 있는 회사는 광고? 포털? 핸드폰? 얘기할 수 있지. 듣도 보도 못하는 종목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너 그 회사 왜 샀어? 차트만 보고 사는 거예요. 이게 투자예요? 투기예요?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 이렇게 공부해갖고는 주식 못 법니다. 그 주식으로 수십억, 수백억 운영하시는 분들은 돈도 많이 잃어봤을 거고요. 자기들만의 철학과 노하우가 쌓여서 그 정도까지 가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뭐 상승장에 잠깐 들어가지고 남들 돈 다 벌 때 아무거나 찍어도 돈 버는 시기에 들어가고 자기가 뭐 주식 전문가라는 식으로 얘기하는 거 너무 저 제가 봤을 때 우스워요. 그리고 지금처럼 하락장일 때는 그렇게 떠들던 사람들 중에서 지금도 주식 갖고 돈을 벌고 주식 잘 되고 있다라고 하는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왜 잘 될 때는 그렇게 자랑을 해대면서 지금은 한 명도 그런 사람이 없을까요? 자기 통장이 지금 망가졌으니까 답을 못하는 거죠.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이 지금 주식을 하는 건 투기입니다. 거기 뭐 전라남도 어디 평생 내가 직접 가보지도 않은 마을에 땅 그냥 사는 거예요. 가보지도 않고 듣도 보도 못한 시골 동네 논 부지를 산 거예요. 언젠가 땅이 오르지 않겠습니까? 아, 언젠간 땅은 땅이 올라요. 조선시대에 비하면 지금 땅값은 장난 아니에요. 무조건 올라요. 지금부터 백 년 뒤, 이백 년 뒤에는 그 논도 지금보다 오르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게 그거예요. 이백 년 뒤에 오를 땅을 내가 지금 사는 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런 투, 투자 아니잖아요. 자꾸 막 자기 막 합리화시키고 그러지 말라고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땅을 샀잖아요. 기획부동산이에요. 땅을 샀는데 알고 봤더니 바다야. 우리나라 법은요, 바다는 땅으로 인정을 못 받아요. 근데 바다를 막 샀대. <laughs> 바다를 가보지도 않고 땅을 계약해요. 근데 지금 여러분들이 한다는 주식, 코인 이런 식으로 하는 거예요.
왜 억울해해요? 본인이 아무것도 공부도 안 하고 그냥 막 집어넣는데 차트 보고 투자하는 거, 물론 우리가 이론적으로는 기술적 분석이라는 게 있어요. 차트를 보고 예측을 한다거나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그 차트를 본 지 얼마나 됐다고 그것만 평생을 연구했던 사람들, 우리 전 세계에 정말 천재라고 불리던 사람들 다 월스트리트에 가 있죠. 우리가 아주 알고 있는 유명한 뭐 뉴턴 이런 사람들도, 뉴턴은 유명한 수준이 아니잖아요. 이런 사람들조차도 주식 투자를 쫄딱 망했습니다. 그렇게 똑똑한 천재들도요, 주식은 내 맘대로 안 돼요. 여러분들이 그들보다 똑똑하지도 않고, 그들은 그나마 평생 그거라도 공부하면서도 그렇게 돈을 잃어가는데, 공부 뭐, 안 책이라도 사봤어요? 아, 책 한 권 사봤겠지. 책 다 읽어봤어요? 처음부터 끝까지? 그렇지도 않잖아요. 근데 주식 전문가예요? 어쩌다 한번 한 이십 퍼센트 벌어봤다고? 다 망합니다. 주식 투자가 아니라 본인 인생이 망합니다.